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이 절에서 십삼 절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입을 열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타나긴 했지만 내 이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않았다. 또 그들이 이방 사람으로 살던 곳 가나안 땅을 주리라고 그들에게 언약을 세워주었는데 이제 이집트 사람들 아래서 종노릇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언약을 기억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라. 나는 여호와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의 압제에서 빼내주고 그 속박에서 건져줄 것이다. 내가 쭉 뻗은 팔과 큰 심판으로 너희를 구원해줄 것이다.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들의 압제에서 빼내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줘 너희의 유업이 되게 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라고 말이다. 모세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마음이 낙심되고 종살이가 심했기 때문에 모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라고 하여라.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도 제 말을 듣지 않는데 하물며 바로가 제 말을 듣겠습니까? 저는 말이 어눌한 사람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자손들과 바로에게 명령을 전달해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토요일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나 안기리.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더 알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사월 십칠일 토요일 새벽 예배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완연한 봄이 이제 한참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난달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아이들과 함께 그리피스 파크에 하이킹을 가고 있습니다. 물론 마스크를 확실히 쓰고 거리를 유지하면서 조심하면서 가게 됩니다. 처음 갈 때만 하더라도 날씨가 쌀쌀하고 나무들도 앙상한 가지만 보였었는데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나무에 싹이 나고 푸르러지고 새소리도 많아지는 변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한 번은 천문대로 올라가는 트레일가에서 풀을 뜯고 있는 사슴 한 쌍을 만나서 신기한 구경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보면서 봄이 오는 것을 느끼고 오랫동안 움츠린 몸을 펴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엘에이에서도 코로나 발병률이 많이 낮아졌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밖에 나와서 그동안 갇혀 있었던 마음을 풀고 새로운 계절을 기대함으로 맞이하는 것을 역시 보게 됩니다. 작년부터 우리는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면서 일상을 잊고 세상의 변화에 대한 염려를 가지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염려와는 관계없이 이 자연은 태초부터 이어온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감당하면서 여전히 봄을 맞아 햇살을 비추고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보면서 그 자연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역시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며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 신실하신 언약을 말씀하시며 그 신실하심으로 백성들을 위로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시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은혜를 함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입을 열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타나긴 했지만 내 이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않았다. 또 그들이 이방 사람으로 살던 곳 가나안 땅을 주리라고 그들에게 언약을 세워주었는데 이제 이집트 사람들 아래서 종노릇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언약을 기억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라. 나는 여호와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의 압제에서 빼내주고 그 속박에서 건져줄 것이다. 내가 쭉 뻗은 팔과 큰 심판으로 너희를 구원해줄 것이다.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들의 압제에서 빼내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줘 너희의 유업이 되게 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라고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백성들과 바로를 만난 모세는 이들의 냉담한 반응에 실망하였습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시는 첫 말씀은 바로 나는 여호와다입니다. 이는 단지 자신의 신분을 밝히는 인사가 아닙니다. 짧은 본문에 네 번이나 반복하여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리 보통 한국 남자들이 자신의 신분으로 허세를 부릴 때 자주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나 누군지 몰라? 나 누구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뉴스에서 고위 공직자들이 음주운전이나 교통위반으로 걸릴 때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위기를 모면하려고 이런 말을 했다는 보도를 종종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럴 필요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바로나 백성이 하나님에게 어떠한 걸림돌이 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군가로부터 위기를 맞아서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이를 방어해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상황을 모면하려고 자신의 이름을 사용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강조하신 이유는 상대방을 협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 하나님과 한 몸 된 정체성을 확증하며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에게 있음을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전에 이들의 조상들에게 그 이름을 알리지 않으셨는데 이제는 그 이름을 이들에게 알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이름이 이들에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처음으로 여호와라는 이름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스스로 존재하는 자, I am who I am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에서는 에헤 아셸 에헤라고 원어로 나와 있는데 이 에헤가 말하는 거는 영어의 비동사에 가까운 히브리어 하야 동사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 여호와라는 이름은 우리가 말하는 비동사에서 유래한 이름이고요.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해석할 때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 이 이름을 말씀하시면서 첫 실패의 승전을 보고 돌아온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강조하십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자신의 유명세를 얻고 권력을 휘두르기 위해서 난 누구야 하는 것과는 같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특성이 있는, 이 정도의 힘이 있는 분이다 라는 한계를 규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을 의지를 한다면 우리는 그 한계 너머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할 수 없고 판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에 대한 정의를 내리시며 능력의 범위가 아닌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말씀하면서 스스로 있는 자, 존재 자체가 권위의 증명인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어떤 특성으로 정의되어서 그 한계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 온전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존재가 어떠한 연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연관은 바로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자신에게 강제할 만한 더 큰 존재를 가지고 계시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모든 것이 뛰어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 언약도 하나님이 깬다면 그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어진 그 언약은 마치 하나님께서 존재 자체가 가지는 위엄과 권위가 있듯이 이 언약 자체로 영원하며 권위와 능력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 능력을 그 언약에 부여하신 것입니다. 존재라는 자체로 온전하신 하나님과 맺어진 그 언약은 마찬가지로 영원불변하고 온전한 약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시간에 제한되지 않으며 상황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조상들에게 전하지 않았던 자신의 이름을 네 번이나 강조하면서 그 언약을 세운 것이 바로 자신이며 이름 그대로 그 언약은 불변하며 이에 속한 백성들에게 필연적인 힘과 능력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백 년 동안이나 이집트에서 살아가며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잃고 노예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노예로의 정체성 훨씬 이전 그들의 조상과의 약속을 상기시키시며 또한 그 약속이 하나님이라는 절대적 존재에 기인하여 불변하고 영원한 약속임을 여호와라는 이름을 통해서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세에게 이러한 강력한 자신의 존재를 선포하실 때 우리는 그 이유를 보아야 합니다. 이 선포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지는 바로 고통당하고 있는 자신의 백성에게 자신을 드러내어 소망과 위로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영국의 성경학자 매튜 헨리는 이 말씀을 주해하면서 삼 절부터 다섯 개의 절을 들어가면서 다섯 가지의 하나님의 위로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다섯 가지의 위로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존재하심이 우리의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미 없이 세상에 던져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피조물로 가치를 가지고 세상에 있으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역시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심을 의지하여 위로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상기시키시며 언약은 신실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약속 안에서 그들을 보호하며 이끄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두에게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을 기억하며 위로를 얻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외침을 들으시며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고난을 판단하거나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스스로 그, 통, 그 고통을 함께 하시고 감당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큰 위로와 격려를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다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한 선한 일을 행하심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위로를 얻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그것을 계획하시고 이끄셨던 것과 같이 우리의 인생에도 선한 일로 계획하시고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일이 단순히 우리의 당장의 필요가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로 이어지는 것을 소망하면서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소망을 허락하시고 이 생애와 내세의 하나님의 통치를 약속하십니다. 세상의 악이 우리에게 고난을 줄 때 우리에게 이것이 끝이 아님을 말씀하시면서 살아있는 소망을 허락하십니다. 그 소망으로 인하여 우리가 힘을 얻고 때로는 어려운 삶 가운데 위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마음이 낙심되고 종살이가 심했기 때문에 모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라고 하여라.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도 제 말을 듣지 않는데 하물며 바로가 제 말을 듣겠습니까? 저는 말이 어눌한 사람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자손들과 바로에게 명령을 전달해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다시 자기 백성에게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모세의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당장에 자신들이 모세로 인하여 더욱 고통을 당하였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거절을 당하고 나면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 설득하는 일은 참 쉽지 않습니다. 모세 역시 자신이 바로와 백성들을 찾아갈 때마다 일이 점점 꼬이는 것을 느끼면서 답답함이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시 모세의 마음을 헤아려 볼 때 저는 감정적으로 비슷한 저의 경험이 생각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한국에서 사 년간 직장 생활을 하였었는데요. 크지 않은 회사에서 이제 세무회계부터 어, 사무실 모든 행정을 도맡아서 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저희가 생산하는 제품에 불만을 가진 업체가 그 끊어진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 그런 미션을 가지고 제가 방문해야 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업무는 제가 더 열심히 하고 더 시간을 사용하면은 어떻게든 되는 일이었지만은 저희에게 화가 나 있는 업체는 제 뜻대로 되지가 않기 때문에 참 어려웠습니다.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사장님께서 그 이탈업체를 찾아가서 재발주를 받아오라고 저에게 미션을 줘서 보냈습니다. 어, 정작 그 업체에서 어, 제가 거절을 당해서 만약에 돌아오게 될 때는 저는 정말 눈앞이 캄캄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생각나는 것은 사장님의 환한 얼굴이 이렇게 머릿속에서 지워지지가 않게 됩니다. 그러다가 사무실로 돌아가는 길에 좌절이 슬슬 분노로 바뀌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더 좋은 제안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으면 문제가 해결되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었고요. 사장님의 무리한 욕심 때문에 내가 고생한다는 책임 회피하는 마음까지 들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으로 돌아갔을 때, 오늘 말씀에 이를 때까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제안하셨던 것은 어, 사실 내가 어떤 큰 저주를 준비하고 어떤 능력으로 이집트를 쓸 것이라는 원대하고 구체적인 계획, 이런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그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줬던 기적은 어, 살아있는 나무에 불을 붙이는 것, 나무를 뱀으로 바꾸는 것, 팔에 급성 피부병이 걸리게 하는 것. 어, 물론 이런 것들도 놀라운 기적이지만은 그것을 보여줌으로 수백만의 백성을 이집트에서 내보내기에는 능력이 너무 초라해 보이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막무가내로 보여요. 마치 자신 없는 제품을 들고 우왕좌왕하는 저와 같이 모세는 이 막무가내 사장님과 같은 하나님이 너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을 것입니다.
모세의 반응은 성경에 짧게 적힌 것과 같이 무미건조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거 저 잘 안 돼요. 상황 파악이 안 되시냐고 말하면서 자신이 느끼는 현실을 그대로 이야기하였을 것입니다. 내 편이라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내 말을 안 듣는데 바로에게 가서 무슨 엄할 꼴을 당하라고 이렇게 보내시는가요? 하면서 강하게 반박하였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자기 자신의 한계에 대해서도 명확히 말합니다. 저는 말을 잘할 줄 모릅니다. 모세가 말이 둔하다는 이야기는 사실 그 후에, 이후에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해 갈 때 그의 둔한 언어가 문제가 된 적은 없었습니다. 이것은 겸손한 자기 한계의 표현이 아니라 자신은 그렇게 말 잘해서 상황을 역전시킬 자신이 없다고 하나님께 따지는 행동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저희 직장 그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그런 일이 제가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그런 어, 어려운 상대들, 어려운 업체들을 찾아가서 거절당했을 때 어, 제가 돌아갔을 때 저의 사수였던 분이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강조하셨어요. 제가 빈손으로 돌아온 원인은 사장님의 욕심도 아니고 제 능력의 부재도 아니고 제가 저희 제품에 대한 이해와 신뢰가 낮은 것 때문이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저 역시 제품을 공부하고 잘 안다고 이제 생각하고 자신 있었지만은 업체에서 저희 제품의 문제점을 지적할 때 스스로 그 말에 흔들리고 의구심을 가졌었습니다. 결국 제 사수와 다시 이제 그 업체를 방문을 했을 때 제 사수는 정말 화려한 언변과 제품에 대한 투철한 믿음을 가지고 다시 발주를 받아오는 것을 두 눈으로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어, 물론 복음을 세일즈와 같은 선상에 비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세일즈처럼 복음에 대해서 마인드 컨트롤 하라고 강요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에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인간의 불신은 매우 실질적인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 자체의 온전함을 알고 그 연장선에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믿는다면은 무엇이 나를 낙담하게 하겠습니까? 그 언약이 다만 연약하고 불완전한 인간의 성향에 기대어진 것이 아니라 온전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존재에 기반한 것이었다면 어떤 불안함이 이를 깨트리거나 해칠 수 있겠습니까? 행여 하나님의 능력이 이 정도라는 한계를 가지고 우리가 그 언약을 바라본다면 그것을 넘어서는 위험이 생길 때 거기에 대한 불안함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계가 있는 능력의 과신 대신에 하나님 자신의 존재의 온전함, 그리고 그 존재에 의지한 연약의, 언약의 위대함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그 언약에 따라 백성을 이집트에서 내어 보내시겠다고 단언하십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고 측정할 수 있는 것을 넘어서는 존재의 위대함으로 약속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어려움을 의탁하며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다시 말해 자신의 정체성을 형상이나 능력에 있다고 하지 않으시며 그 존재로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며 모든 일의 이유가 되시며 미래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그를 의지하는 모든 자들에게 그의 선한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어려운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시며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 능력의 본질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의 관계에서 오며 더 들어가 이는 하나님의 존재가 우리의 어떠한 어려움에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더욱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셨고 이 땅과 내세의 천국의 소망을 약속하셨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방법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존재가 힘이 되며 하나님의 이름이 능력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생각의 한계를 넘어서서 이집트에서 이들을 구하여 내신 것과 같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능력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모세가 자신의 현실에 실망하여 자신 스스로에게 자책하며 하나님께 찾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능력의 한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의 존재를 이야기하면서 그것으로 충분하신 것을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이 시간 당신의 능력이 우리에게 충분함을, 당신의 존재가 우리에게 정말로 충분한 분이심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당신과 교제함으로 당신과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세상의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승리케 하여 주옵시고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 우리가 소망을 바라보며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연약함을 느낄 때 하나님 아버지, 당신에게서 하나님 아버지 그냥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며, 주여 아버지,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의 한계를 인정, 어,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